와, 오월 끝의 장미. 저는 이거는 진짜 처음에 조그만 것을 키웠거든요. 근데 올해 이렇게 꽃이 활짝 필 줄은 몰랐어요. 깜놀이에요. 와, 아름답다. 또 꽃송이도 크네요. 이거는 색깔이 끝내주죠. 고혹적인 색깔. 지금 요거 안 찍으면은 금방 질 것 같아서 겁이 나서 요거는 제가 이렇게 악기 인데다 이렇게 바지를 심어놨습니다. 요건 핑크색 조그만 거네. 원래는 저것도 이렇게 조그만 걸 해놨는데 이렇게 큰 거예요. 신기해. 백리향은 저번에 너무 예뻤는데 이제는 져버렸네요. 아휴, 시골 향기. 옥수수는 이제 좀 있으면 먹겠죠. 한 칠월 중순? 모르겠다. 내 예상이 맞는지. 자, 어휴, 비주개 펴는 거야? 아이고, 잘하네. 자, 백자 만나 팔자 폈네. 여기서 백자는 우리 낭군님이시고 밑에 홍자로부터 홍자는 접니다. 네, 재밌게 글귀도 써봤고요. 꽃을 이렇게 한 군데, 어우, 바람이 불었어. 이거 수국이 이렇게 고개를. 아, 이제 수국도 지면은 또 심으면 마당이 되니까 처음에 이뻤는데 이제 변색이 되고 있어요. 지금은 장미가 끝내줘요. 요거는 저희 시장에 모종을 해놨어요. 요건 있던 거를 계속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야, 저는 오늘 아침 아주 장미가 신기하고 싱그럽고 매력 있네요. 이거 볼래요? 이렇게 한 송이에서 이렇게. 이건 가시가 또 없네. 제가 보니까 가시가 세야지만 장미도 튼실한 것 같아요. 가시 봐요. 가시가 엄청 가시가 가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가시가 이렇게 세야지만 장미가 굵고 오래가네요. 신기한 것 같아요. 그 말이 생각나네요. 어떤 남자분이 여자분을 꽃에 비유하라니까 장미로 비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내가 장미지? 그러니까 장미는 가시가 있어서 아무도 당신을 건드리지 못하게 하려고. 어, 너무 그런 생각 여자들은 잘 안 해봤는데 저는 또 이 순간에 가시가 세면은 꽃이 오래가고 굵고 좋다. 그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는 다시 한번. 와, 다홍색이라나 어떻게 장미색이 이럴 수가 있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내년에는 어떻게 또 다시 피어날까? 조금 있으면 또 이것도 지겠죠? 궁금하기도 해요. 고혹적인 주황. 자, 꽃 구경 잘하셨죠? 그라시아스. 좋은 하루 되세요.